안녕하세요, 배불뚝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팔 일 이십오 년 첫 번째 목표 도전 용기선언문 백칠십구 일차입니다. 그렇지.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운동하러 나왔습니다. 오늘은 정말로 심각하게 미루고 싶었지만 끝끝내 미룰 수가 없기에 자정을 앞두고 결국엔 운동하러 나왔습니다. 정말 미루고 싶은 마음이 한 굴뚝이었지만 계속 신경이 쓰이다 보니까 운동을 하고 자는 게 훨씬 나을 것 같더라고요. 매일 하다 보니 습관이란 게 이렇게까지 무섭게 되어버렸네요. 역시 항상 느끼는 거지만 문 밖에 나오는 것이 힘들지 문 밖으로만 나올 수 있다면 뭔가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느낌입니다. 역시 해야 할 것을 하니까 기분이 좋네요. 만약에 미루고 그냥 잤다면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굉장한 실망을 하겠죠. 저 자신에게. 그리고 자책도 할 수도 있을 거고요.
그렇지만 오늘도 했습니다. 나이스. 기분이 완전 좋습니다. 이렇게 기분 좋을 때 외쳐줘야겠습니다. 그 이름하여 용기 선언문. 나이스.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애써보겠습니다. 화이팅! 안녕하세요, 배불뚝입니다. 제 스스로 용기를 주기 위해 용기 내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저는 이천이십사 년 크나큰 목표를 달성했습니다. 그것은 바로 지방 십구 킬로그램를 말끔히 태워버렸습니다. 덕분에 몸과 마음 모두 맑아졌습니다. 이 용기 선언을 외치는 대단한 건 없습니다. 이십오 년에 몸과 마음 모두 맑아짐을 기념하여 여러분들과 함께 목표를 달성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. 머릿속이나 마음속 고이 접혀있을 목표들 아직 실행이 안 되고 있다면 언제든지 지체 없이 연락주세요. 함께라면 모두 잘 될 테니까요. 나이스. 유튜브 배불뚝이의 꿈, 어려운 건 없습니다. 저도 용기 내어 손 내밀어봅니다. 함께 용기 내어 목표를 실행하고자 한다면 모두 다 잘 될 거라 생각합니다. 그렇지. 멋있다. 즐거운 마음으로 파이팅! 포기만 하지 않으면 무조건 할 수 있다. 나이스. 기분이 좋습니다. 해야 할 것을 미루지 않고 어떻게든 해낼 수 있다는 것에 굉장한 뿌듯함을 느끼고 제 자신이 너무너무 좋네요. 오늘도 아주 기분 좋게 잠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